만약 당신의 군대가 그저 무기들의 행진처럼 보인다면 당신은 진정한 힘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만약 당신의 리더들이 숫자에 대해서만 자랑한다면 당신은 중요한 순간에 방심하고 있는 겁니다. 승리가 너무 뻔하게 느껴진다면 잠깐만요. 반전이 있을 겁니다. 가장 시끄러운 무기들은 잊으세요. 작은 움직임, 거대한 지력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정보로 승리합니다. 움직임이 일어나기 전에 예측하는 정보망, 문화로 승리합니다. 보이지 않는 물류로 승리합니다. 다른 이들이 무너질 때도 병사들에게 식량과 연료를 공급하는 탄력적인 보급망, 그리고 당황하지 않고 적응하도록 훈련된 국민들, 기술에 능숙한 민간인, 분산된 지휘 체계, 끊임없는 훈련으로 방어합니다. 그래서 한 번의 공격으로는 그들을 마비시킬 수 없습니다. 이는 힘이 전장에서 가장 시끄러운 것이 아니라 멈추기 가장 어려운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기습, 끈기, 혼돈 속에서도 살아남는 계획. 이것이 진정한 비밀입니다. 더 많은 기상천외한 군사 신화를 파헤치고 싶으신가요? 빠르고 핵심적인 정보를 위해 팔로우하세요.